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오늘은 이 한국의 테슬라 모델 쓰리 가격을 이야기해볼까 하는데요. 아, 구독자님들 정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시 한번 정말로 진심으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제 referral code를 이용해서 생각지도 못하게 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주문을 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한국 가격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됐는데 이 한국 기사를 찾아보니까 롱 레인지 가격이 이제 사백팔십만 원이나 그 보조금 때문이죠. 다들 잘 아시겠지만 다른 유튜브 분들이 친절하게 이미 다 계산을 굉장히 잘 해주셨습니다. 근데 타이틀이 울며 보조금 받기. 글쎄요, 저는 이 가격을 보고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요. 왜냐하면 이게 보조금을 받으시면요, 미국보다 쌉니다. 그게 좀 싼 수준이 아니라 많이 쌉니다. 그래서 제 채널에 이렇게 대문에 가보면 이제 한국에 계신 분들은 테슬라 모델 쓰리를 지르라고 그런 좀 자극적인 타이틀로 이제 제가 대문에 해놨는데 여전히 그것은 유효하게 됐습니다. 결국 모델 쓰리 롱 레인지를 육천만 원 이하로 내리면서 이제 보조금을 풀로 받게 되고 한국도 찾아보니까 지역별로 이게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보다 더 정확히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오늘 말하고자 하는 포인트는 이게 한국은 보조금이 여전히 세다라는 점입니다. 서울만 하더라도 아마 지금 모델 쓰리 롱 레인지라면은 지금 대충 제가 다른 유튜버 분들로부터 듣는 건 천만 원 이상인데, 참고로 미국은 그렇지 않죠. 이미 보조금이 없습니다. 과거 제가 샀던 금액이 이 Destination Charge Fee에서 사만 구천 불에 달했고요. 지금 가격은 사만 칠천 불 같은 사만 육천구백구십 불. 근데 저는 그때, 그러니까 작년 제가 이거를 가을 때쯤 샀나요? 그, 그럴 텐데 여름 가을 그 사이에 샀는데 이게 제가 기억하기로는 토탈 금액이 오만 삼천 불쯤 지불했었습니다. 물론 이거는 이제 tax credit이 받기 전입니다. 근데 이때 이미 tax credit이 이천 불이 좀 안 됐을 시점이어서 이제 뉴욕에 이제 크레딧을 제하면은 제가 그래서 실제 샀던 금액이 거의 딱 오만 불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세금, 이런 여러 가지 fee 이런 것들을 다 했을 때 그러니까 오만 불 수준이었죠. 그러면은 지금 환율로 저는 오천오백만 원에 산 겁니다. 근데 현재 모델 쓰리 지금 미국에서 이렇게 좀 더 이제 구성이 좀 좋아진 모델 쓰리 미국에서의 가격이, 거기다가 지금 미국은 tax credit이 제가 없다고 말씀드렸죠. 물론 주마다 주는 돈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돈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뉴욕에서 이천 불이듯이 적지 않은 주들이 보조금을 주지 않거나 심지어 이렇게 전기차에 친화적인 캘리포니아마저도 이천 불이고요. 저 사천오백 불이라든지 뭐 오천 불, 이거는 이제 모델에 따라 다르고 더 이제 다른 거는 income eligibility라서 수익에 따라 다릅니다. 대부분의 주들이 천 불, 이천 불, 아예 안 주는 주들도 있습니다. 콜로라도는 좀 센 편이고요. 이건 주마다 매우 다르지만 뭐 플로리다 같은 경우는 예, 전혀 뭐 home charging installation fee 정도 지원, 뭐 이것도 funding이 available 할 때 얘기고요. 조지아도 거의 없다시피 하고요. 하와이 역시도 예, 뭐 solar incentive는 있지만 뭐 아이다, 뭐 일리노이, 뭐 약간 emission test를 면제해 준다든지 뭐 이렇게 큰 혜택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이런 주에 사시면 전혀 크레딧 없이 지금 현재 모델 쓰리 롱 레인지를 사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미국에서 그 표시된 가격은 미국은 항상 상품 가격을 세금을 포함하지 않고 하는 겁니다. 어느 주든지 차를 살 때 세금을 어느 정도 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환율로 오천오백만 원, 오천육백만 원, 그러니까 오천만 원 후반대에 사시는 거죠. 근데 한국에서는 오천만 원 전후, 심지어 아까 그 기사에 지방에서 사신다면은 더 많은 보조금을 받으실 수 있으시기 때문에 예, 미국보다 쌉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지. 야, 그래서 전 강력히 모델 쓰리 롱 레인지를, 물론 그렇다고 뭐 롱 레인지를 다 사시라는 건 아닙니다. 저는 가성비를 워낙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다, 하다 보니까 보통 미국의 자동차 시장이 엄청 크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대부분 유럽 브랜드, 그러니까 독일 브랜드도 그렇고 한국을 포함해서 아무래도 큰 시장에 더 싸게 판다든지 더 좋은 조건으로, 여기는 워낙 경쟁이 치열하니까요. 그런데 한국에 계신 분들이 미국에서 생산돼서 배 타고 건너갔는데 더 싸게 사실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모델이 그런 건 아니니까 각자의 취향에 맞게 필요에 맞게 사는 게 사실 제일 현명한 방법입니다. 다만 보조금을 생각하신다면, 그리고 미국에서 사는 가격을 생각하신다면 한국에 계신 분들이 최대 제가 볼 때는 천만 원 이상 더 싸게 사신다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모델 쓰리에 특히 롱 레인지에 관심이 있으시다면은 예, 제 referral code를 이용해서 예, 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물론 다른 모델들도 제가 가격을 보니까 미국 대비, 왜냐면 한국은 보조금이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필요에 따라서 사시는 게 제일 첫 번째고요. 다만 모델 쓰리를 생각하고 계셨다라면 미국에 계신 분들보다 훨씬 더 싸게 사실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사서 shipping해서 다시 갖고 와도 미국에서 사는 것보다 더 싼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웃지 못할 상황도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걸 언급하게 됐고요. 제가 미국에 있기 때문에, 이 어카운트가 미국에 있기 때문에 지금 저는 이게 돈으로 크레딧으로 못 받고 천마일 슈퍼차저로 받는 건데, 이걸 만회하냐, 어카운트를 한국으로 옮긴다면 뭐 어떻게 되나라는 궁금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중에 이걸 알게 되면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저는 예, 천 마일밖에 못 받고 뭐 차후 차량을 구입하는데 크레딧을 받는다든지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댓글에도 알려, 아, 알려주셨듯이 그나마 노릴 수 있는 게 현실적으로 좀 기대가 되는 게 이제 매달 이 지금 referral code를 써주신 게 저한테는 일종의 raffle 티켓입니다. 그러니까 뽑기를 할 수 있는 티켓인데 매달 모델 Y를 이제 추첨하는데 거기 당첨되거나 아니면 이제 분기별로 로드스터를 뽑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당첨되면 나중에 로드스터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생겨서 아, 너무 구독자님께서 감사하게 이런 거 당첨되라고 응원도 해주신 분들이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지만 현실적으로 그게 이게 일부 어떤 이제 이런 referral 랭킹 사이트가 있더라고요. 그 보면은 미국에서 그 랭킹 보면은 이 보십시오. 이게 referral이 천이 넘습니다. 그리고 물론 이제 top five 안에 이거 마키스 굉장히 유명한 유튜버인데 뭐 이 친구들은 초기에 예약을 했기 때문에 아마 초기에 프로모션은 이, 이런 뽑기가 아니라 일정의 이제 referral code가 다 차면 이제 로드스터 공짜로 주는 거였기 때문에 아마 이 친구들은 아마 다 이미 받는 게 확정이지만 이거 밑에도 정말 수백 명이 수백 개의 referral code와 그리고 대부분 미국에서 사는 분들이 본의 아니게 본의 아니게 한두 개 정도는 이렇게 쓰여서 다들 그 raffle 티켓을 다 하나씩은 다 갖고 있기 때문에 당첨 확률은 매우 예, 극악으로 낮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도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로드스터가 나온 김에 일론 머스크가 아주 신기한 발언을 팟캐스트에서 했습니다. 이게 로드스터를 어, 이렇게 나를 수 있게 하겠다. 야, 이게 무슨 말인가? 아니, 저도 궁금해서 좀 찾아봤는데 차를 띄울 수 있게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살짝 띄운다는 거죠. 그걸 어떻게 띄우냐면은 이미 그 전에 일론 머스크가 이제 밝힌 바로는 이 엄청난 가속력, 이 로드스터의 엄청난 가속력을 위해서 모터의 힘만으로는 좀 초반에 갈진 가속이 힘드니까 이 rocket thruster를 뒤에 달아서 그렇게 크게 다는 게 아니라 초반 가속을 도와주기 위해서 그러니까 번호판 뒤에 약간의 압축 공기를 갖고 있다가 팡 뿜어서 차가 이렇게 확 나가는 그런 거를 구상했는데 요런 장치들을 좀 더 이용해서 이게 스페이스X에서 얻어온 기술이란데 요걸 이용해서 차를 잠깐 띄우겠다는 겁니다. 무슨 참 하여튼 일론 머스크는 대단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이런 상상을 한다라는 게 당연히 스포츠카는 실용성이 아니라 당연히 좀 더 약간의 과시욕, 뭔가 새로운 어떤 이미지 이런 것들을 내세우기 때문에 이런 아이디어를 생각하는 것 같긴 한데 다른 어떤 예를 들면 포르쉐라든지 이런 브랜드하고는 정말 앞으로는 이런 차들이 혁신의 아이콘이자 진짜 이런 멋진 고가의 브랜드로 대표하지 않을까. 이런 게 진짜 스포츠카고 뭔가 남들이 이렇게 갖지 못한 이런 것들이 희소성과 정말 끝내주는 기술, 이런 것들이 어떤 고급 브랜드가 가져야 될 목표가 아닐까. 아직까지도 저는 이 포르쉐의 그런 regular cruise control, 아니 아무리 스포츠 브랜드고 스포츠카 브랜드고 driving pleasure가 우선시 된다고는 하지만, 아니 그걸 선택을 하게 해줘야죠. 아니 저라고 오토파일럿 맨날 키고 다니는 거 아닙니다. 제가 운전하고 싶을 땐 핸들을 잡고 컨트롤하고 싶을 땐 하고 필요할 때 오토파일럿을 키듯이, 아니 제가 시승한 차량이 지금 환율을 보니까 천백 원인데 일억 오천만 원짜리 차에 아무리 driving pleasure라고 그걸 내가 원할 때 끄고 키는 게 맞지 않나 싶은데, 제 생각에 그냥 원가 절감으로밖에 생각이 되질 않아서 아무리 포르쉐라지만 그게 아직도 헤어나오질 못하고 있습니다. 여튼 이런 로드스터의 끝내주는 성능과 이제는 아예 띄우겠다는, 참 다시 한번 대단하면서 포르쉐 얘기를 하니까 제가 또 이 미국과 한국의 이런 어떤 분위기? 이게 참 다르다라고 느껴졌습니다. 저희가 그렇게 특별한 사람은 아닙니다. 이게 구-, 영국에서 구글 데이터로 이런 검색된 자료를 조사했다는 건데, 럭셔리 브랜드 했을 때 노스 아메리카는 이미 테슬라 모델 S가 차지를 했습니다. 검색량에 있어서. 그러니까 확실한 건 아니고 그냥 참고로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모든 사람이 이렇게 생각한다는 건 아니니까요. 근데 검색 결과가 이렇다라는 거죠. 근데 한국은 보니까 예, 포르쉐 파나메라 같이 보이는데, 여튼 아 이래서 좀 분위기가 확실히 이 미국과 여기가 이제 좀 다르다라는 점, 보면 검색량에서 아무래도 이제 미국이 더 위주가 돼서 그런지 이렇게 모델 S가 더 많이 차지했다는 점과, 그 다음 뭐 아우디나 비엠더블유, 포르쉐 파나메라 이런 이제 럭셔리 세단이 이렇게 좀 차지를 했는데, 그래서 좀 의견이 제 채널에서도 많이 다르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 로드스터의 장점은 제가 봤을 때 진짜 이런 얘기를 지금 일론 머스크가 그 rocket thruster 같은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로드스터는 open airing이 되죠. 이런 장점이 있지만 이미 이것도 딱히 이게 impressive하게 다가오지 않는 이유가 이제 테슬라 모델 S 플래드가 있죠. 뭐 물론 플래드 플러스, 플러스는 이제 올 연말에 나오지만 그건 주행거리가 길어지는 것일 뿐 사실 이 백까지 가속 능력은 당장 올 삼월에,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이미 이거는 만들어서 shipping을 이제 곧 시작한다고 얘기를 하죠. 지금 모델 S 플래드랑 플래드 플러스가 좀 더 빠를 것 같지만 사실상 둘 다 이 초 안으로 끊기 때문에 이제는 이런 지금 이 로드스터의 어마무시한 성능이 일 점 구 초가 그렇게까지 이제 막 와닿지 않는 최고 속도라든지 quarter mile, 그리고 이건 이 인승 자동차니까요. 로드스터는 뭐 다른 면에서는 더 좋긴 하겠지만 뭔가 약간의 cannibalization, 약간 이제 그런 value를 깎아먹는 일들이 이제 모델 S에 이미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조사에서 고급 브랜드로 어느 정도 미국에서는, 다른 나라는 아니지만요, 이런 이미지가 이렇게 나오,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이미 테슬라 주식들을 대형 기관들이 뱅가드라든지 이런 자산운용사들이 어마무시하게 지금 계속 많은 미국인들의 은퇴 자금들을 이용해서 혹은 이제 저축한 돈으로 테슬라 주식들을 엄청나게 이제 사들이기 시작했거든요. 뭐 이미 에스앤피 오백에 들어간 이후로는 어느 정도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당연한 수순이긴 한데요. 최근에 그와 관련해서 빌 게이츠가, 이거는 테슬라 씨이오인 일론 머스크 말입니다. 빌 게이츠는 이거에 대해서 지금 밝히고 있지 않은데, 빌 게이츠가 굉장히 테슬라에 대해서 특히 이제 세미 트럭이라든지 물리적으로 문제가 있다라든지 굉장히 좀 비판적으로 봤었는데, 일론 머스크는 그때도 강력히 그걸 대응을 했었는데, 일론 머스크가 듣기로는 빌 게이츠가 테슬라에 대해서 굉장히 hu-, 어, huge short position을 가졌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더 그렇게 부정적으로 얘기했었나. 근데 이런 빌 게이츠 같은 엄청난 부자도 아, 숏을 친다라는 게, 물론 당연히 일론 머스크도 그 듣기로는 그 숏이 잘 되지 않았다라고, 그건 이미 전에 제가 테슬라 주식에다 숏을 쳤을 때 얼마나 많은 돈을 사람들이 잃었는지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일-, 뭐 빌 게이츠라도 뭐 피해갈 수는 없었겠죠. 그래서 이런 자산 운용사가 엄청나게 사들이는 지금 행렬과 대비돼서, 어, 이렇게 기사를 소개해봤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